일단 다 끝난 것 같아요. 여기도 계단은 못 가죠. 여기도 못 가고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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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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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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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에? 에? 오늘 해볼 게임은 Poppy Playtime 이고요. 뭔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 목표가 뭐야? 일단 내가 경비원인 것 같아요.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참 이게 다 깨져있네? <laughs> 야, 내가 경비원 하는 날 첫날인데 이게 다 깨져있잖아. 아, 이거 다 물어내라 그럴 거 아니야. 이거 낙엽들도 봐. 이거 안 치운 거 다 나한테 덤터기 씌울 거 아니야. 일단 문을 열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다 엉망이 됐죠. 이건 어떻게 들어가나? Staff only. 이게 비번이 뭘까? 비번이 색깔 퀴즈라면은 뭔가 힌트가 있어야 되는데 내가 뭐 놓친 게 있을까? 맨날 놓쳐. <laughs> 아니면 이건가? 초록색, 분홍색, 노란색, 빨간색? 초록색, 노란색, 분홍색, 빨간색? 이게 아니네. 아, 열어줘! <laughs> 아, 열어줘! 아, 이게 뭔데? 아니, 나 보고 있지? 여기 보고 있으면 여기 좀 열어봐! <laughs> 아, 보고 있으면 열어보라고! 아, 이게 뭐냐고! <laughs> 아, 네? 어떻게 하지? 아니, 힌트도 없어. 뭐지? 방향인가? 순서대로 눌러야 되나? 빨로, 빨로 연초, 빨로 연초, 빨로 연초. 아, 역시 이거였구만. 장난감 손 같은 거 같은데? <laughs> 사람한테 쓰지 말래. 머리가 뜯길 수 있다는데? <laughs> 오, 와, 됐다. 열렸다. 오, 자동이네. 최첨단 회사 다녔네. 오, 고무고무. <laughs> 개멀리까지 가. 귀신 나오면 이걸로 때리라고요? 귀신 나오겠어. 어쨌든 안녕 친구. Hi. 하이파이브. 하이 하이파 하 하이 하 하 하이파이브. 오케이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오케이 오케이. 이 친구 아주 귀여운 친구죠? <laughs> 뭐라 적혀있나?
얘가 약간 그렇게 안아주는 친구인가 봐. 근데 노래 괜찮지 않아? 이거 약간 어린이들 들으라고. <laughs> 여기로 다 들어가야 되나봐. 좀 BGM이 심심하니까 한 번 더 틀까? <laughs> 이거 일단 이것만 들어가 볼까? 어, 뭐야? 뭐야? 너 혹시, 어, 뭐야? 열쇠가 생겼네? 우리 친구 열쇠가 있네? <laughs> 건들지 말랬대. 우리 친구 고마워요. <laughs> 고마워. 눈동자 이쪽으로 돌리는 거 아니지? 일단 문 닫고. 일단 전기가 나간 것 같으니까 전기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. 어? 오! 아, 나 에너지 공급 받는 것 같아. 아, 저 와이어 쪽으로 터치 한 번 더. 한 번 더. 터치. 그럼 여기서 할 일은 끝난 건가? 장난감이 있는 데마다 왜 다 케첩이 뿌려져 있냐? 다. <laughs> 자, 혹시 모르니까 이쯤에서 화장실에 갔다 오는 게 좋을 것 같죠? <laughs> 저 반대편에 보여야 될 게 안 보여서 <laughs> 일단 문 닫아두고.
에?
우리 파란 친구가 없어졌네요. 생각해보니까 여기 문도 잠겼네? <laughs> 나 다시 못 돌아가네? <laughs> 어쨌든 노래는 정상적으로 나오네요. 혹시 몰라서 틀어봤는데 노래 정상적으로 나오고요. <laughs> 우리 파란 친구 찾으러 갈까? 야미냠 eat eat. 아까 혹시 나만 봤니? 저기 파란 친구 손 있었는데? 저쪽 파란 친구 손이 아까 보였는데? 일단은 왼편으로 들어갔는데 오른편은 안 열려요. To hell이라고? <laughs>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죽는다는 것 같은데? 근데 왜 이렇게 어둡냐 또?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. <laughs> 이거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. <laughs> 탈출을 먼저 하시면 어떡해. 나랑 같이 봐. <laughs> 나도 무서워. <laughs> 일단 양옆에는 다. 어!
가야 되겠죠. 안녕 얘들아. 그러면은 가면은 나 혼자네? 나 어떻게 하지? 혼자 아니었으면 좋겠다. 일단은 이 노란색, 초록색, 빨간색을 나머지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, 어디 보자. 나머지 거가 하나가 더 있는데, 이거 지금 파란 색깔 뭐가 있죠? 빨간색이 안 보이는데. 어? 뭐야? 아까 여기 파란색 닫혀 있었는데 다시 닫혔네? 뭐지? 파란색이 안 보이네? 오, 이제 양손 돼야 돼. <laughs> 고무고무 고무고무. <laughs> 오, 오, 뭐야? 나 뭔가 도살장에 끌려가는 기분이야. 오, 뭐야? 근데 나 여기 뭐야? 일단 가운데 파워가 없다고? 파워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뭐 됐지? 됐다. 전기 들어왔다. Power on. 보통 공장을 이런 식으로 만들진 않는데 다 보여주기 위한 견학 코스 같은 거겠죠? 일단 다 끝난 것 같아요. 여기도 계단은 못 가죠. 여기도 못 가고 가운데 뭐야? 아! 에? 가면은, 아, 근데 여기 문이 닫힐 줄 몰랐네? 그러면은 어딘가의 루트인데 열린 데가 있겠죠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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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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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<laughs> 와, 여기, 여기. 도망가, 도망가. 오, <laughs> 아, 개 무서워. <laughs> 어. 어! 어! 에? 일단은 나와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뭐야, 여기 가지 말라고 돼 있잖아. 잠깐, 잠깐. 뭐야, 뭐야. 여긴가? 뭐야, 뭐야. 내가 맞게 가고 있는 거야? 맞게 가고 있는 건가? 스탑이라 돼 있는데? 아야, <laughs> 소리 개 싫어. 어. 어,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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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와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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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뭐야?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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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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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뭐야? 어, 어, <laughs> 어. 야, 아까 여기 죽었지? 얘? 죽은 거겠지? <laughs> 어. 근데 여기 발 밑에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인다. 그냥 막 진짜 까마득한 어둠뿐이야. 왜 그 공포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사람 머리 이제 죽이고 나서 장식하는 것 마냥 <laughs> 막 식인종들이 막 이렇게 장식해 놓는 것 마냥 장식해놨어. 좀 무서운 것 같아. 얘네들 정신머리가 없는 것 같아. 오르골 소리. 개인적으로 오르골 소리를 좋아하긴 하는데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실례합니다. 아, 얘. 얘가 그 첫 번째 시작할 때 나오는 그 인형이잖아요. 이름이 뭐랬더라? 얘 이름이 퍼피였던 것 같은데. 실례합니다.
오! 오! 얘 아까 눈 떴.
You opened my case.
미안해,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잘못했어. 어.